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 돌밭인데요, 흙이 얕다라는 말씀입니다. 돌인데 흙이 위에 있는 거예요. 그 말 그 자체로 위장된 모습, 숨겨진 모습입니다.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말씀을 환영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나가는 순간 그 말씀은 사라져요. 창세기 3장은 일명 인류의 타락장입니다. 마귀가 하와에게 먼저 접근합니다. 어떻게 하죠? 속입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밝아져라는 이 히브리 말이 파카흐란 말인데 그 말 그대로 눈과 귀가 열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의미는 죄의 길이 열린다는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 안에 있을 때는 이 길을 몰랐어요. 죄를 어떻게 짓는지. 그런데 인간은 죄가 들어온 다음부터 시간만 있으면 죄를 지을 궁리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죄의 길이 열린 다음에 오는 결과가 뭐지요? 가리고 숨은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요, 주님의 말씀으로 한번 세상을 한번 봐보세요. 다 속이는 거예요. 속고 속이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 향해서 뭐라고 하냐? 너희가 스스로 옥토라고 생각하느냐? 너희는 스스로 속고 남도 속이고 스스로 속이는 자 아니냐? 너는 돌밭 아니냐라는 거예요. 근데 그 돌밭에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창세기 10장은요, 인류의 역사의 기원입니다. 노아 이후에 다시 하나님이 새 일을 시작하십니다. 바벨탑은 어떤 땅이에요? 하나님 없이 살자. 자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자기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멸하자. 우리끼리끼리 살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 땅의 모습 아닙니까? 들킬까 봐 말이에요. 견고하게 굽는 거예요. 들키면 안 되잖아요. 하늘에 오르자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좀 더 성공하고 좀 더 높이 올라가고, 그래서 뭐예요? 내 이름을 내 후손들에게 흩어지지 말게 해서, 이게 돌밭의 모습입니다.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자, 여러분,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다른 말씀으로 말씀과 충돌하여 내 자아하고 말씀이 충돌되는데, 이때 돌밭이 우리에게 주는 게 뭐냐면 환난과 박해예요. 여기서 환난이란 말은요, 헬라어로 θλίψις란 말인데 인생에서 일어난 트러블, 모든 문제들이에요. 박해란 말은요, 사냥개가 쫓는 것을 얘기할 때 바로 διώγνος를 씁니다. 인생이 계속 쫓김을 당하는 거예요. 말씀을 갖게 되면은 평탄한 삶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곧 넘어지는 자요, 덫에 걸리게 한다는 거예요. 돌밭은 감추고 철저하게 숨기는 땅이에요. 위장하는 땅이에요. 자기 정체를 드러내지 않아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요, 가장 먼저 간 땅은 옥토가 아니었어요. 바로 광야이셨어요. 돌밭으로 들어가신 거예요. 근데 그때가 언제냐? 그때가 바로 말씀이 떨어졌을 때예요. 예수님이 돌밭을 뚫고 들어가신 거예요. 그런데 그 돌밭에 누가 있었지요? 마귀가 환난과 박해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 가지의 시험을 합니다. 네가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야? 속이면서 살잖아. 생명의 말씀이 중요한 것이야. 너 똑에 관심 있잖아. 너 똑 때문에 예수님께 나왔잖아. 뛰어내려. 사람들이 너가 대단하다. 이야, 진짜 굉장하다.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 이 땅의 모든 욕망 너 다 해줄게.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환난과 박해를 이겨나가시죠? 온전히 말씀으로 이기세요. 그에게 말씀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말씀을 정확히 알았기 때문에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 들더라. 돌밭 이스라엘에게 예수님 당신이 바로 돌을 뚫고 광야로 친히 들어가셔서 주님이 친히 부딪히는 돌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걸 견디지 못해서 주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인생 내 마음대로 돌밭처럼 살고 싶은데 예수를 믿고 나니까 그 예수님이 내게 거치는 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막고 있는 거예요. 그 돌이 내 인생 속에 들어오셔서 그를 믿는 자가 부끄러움 당하지 않고 스캔들에 빠지지 않고 덫에 걸리지 않고 천사가 수종드는 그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친히 거치는 돌과 부딪히는 바위가 되셔서 돌밭인 세상 카르데아와 충돌하시는 거예요. 그 거치는 돌에 의하여서 내 돌밭이 부서지고 쪼개지고 뭉개지면은, 그때 부서지면은 그것이 바로 옥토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은혜가 예배에 참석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